안녕.
안녕.
할 말 없음. 누가 보면 제, 제 유튜브는.
이- 이런 거 해줘야 돼. 지금은 열두 시 이십 분.
저희는 실험실에서 열 시간밖에 공부 못하고 이제 올라갑니다.
<laughs>
<laughs> 열두 시간 하고 싶었는데 열 시간밖에 못했어요.
오늘 맞아요.
<laughs> 저희 초, 초짜예요. <laughs> 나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.
음, 무슨 말 할까?
응.
오늘, 오늘 뭐 드셨나요?
뭐?
뭐 드셨어요?
저요? 저 오늘 샌드위치랑 실험실 와서 김민규 초콜릿이랑 김진명 트윅스 먹은 거밖에 없어요.
저는 안 먹었나?
음, 배 안 고프다. 계속 단 거 주워 먹어서.
쉣, 쉣.
내일 언니랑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.
응, 좋아. 저는 스시온 가려고 했는데 문이 닫아가지고 옆에 피자집 갔습니다.
맛있겠다.
아, 근데 오늘 할로윈 그 한다고 애기들이 다 분장하고 막 그러는 거야.
아, 음, 뭐, 어디서?
그러니까 가로수길이랑 뭐, 새, 세모시길?
음, 음.
그거랑 같이 뭐, 그 가게들 다 합동해가지고 스탬프 찍어주고 뭐 할로윈으로 꾸며놓고 막 그랬거든.
오, 침 개 많아.
어. 그래가지고 애기들 막 유니콘 한해 보고 막 여기 피 철철. 아 근데 엄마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. 아빠들이랑.
아빠도 분장했음?
어, 아빠들도 분장했던데.
<laughs> 오, 대박. 아주 좋은 추억이 됐군요.
응.
감사합니다.
그 아프리카는 같다. 저희 학교 도서관이에요.
이름하여 중도. 멋지죠?
어,
뭘 찍어야 되지?
탕망빙항종.
일단 끊고.